서밋 타임! 안녕하세요 여러분, 은비입니다. 오늘은 다이소에서 구매한 제품들을 소개해드리고 다이소 다꾸템으로만 다꾸해보는 영상인데요. 신상도 있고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들도 가져와 봤어요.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신상 스티커들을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조각 스티커예요. 가장 큰 사이즈는 열세 장이 들어있고요. 중간 사이즈는 열다섯 장이 들어있는데 같은 디자인이 두 장씩 들어있어요. 몸통 없이 얼굴만 되어 있는 것도 있습니다. 작은 사이즈도 열두 장씩 들어있고 같은 디자인이 두 장씩 들어있어요. 그래서 총 사십 장이 들어있고요. 다음은 스티커 팩으로 구성되어 있는 힙독을 보여드릴게요. 개인적으로 이게 조금 더 마음에 들었어요. 그 이유가 바로 이 봉투 때문입니다. 캐릭터 스티커 세 장이랑 얼굴 스티커도 세 장씩 들어있고요. 종이 스티커도 두 장씩 두 장씩 해서 네 장이 들어있고 메모지도 삼십 장씩 두 묶음이 들어있어요. 이거를 봉투에 담아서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크리스마스 버전도 출시됐다고 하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없더라고요. 다음에 구매하게 되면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 다음 스티커로 넘어가 볼게요. 짠! 빈티지 플라워 스티커도 구해왔어요. 신상 맞겠죠? 저는 처음 보는 건데 일단 하나씩 보여드리자면 세 가지 디자인이 한 장씩 들어있어요. 캐릭터 신상 스티커는 같은 디자인이 네 장씩이 들어있었는데 이 스티커는 다 다른 디자인으로 구성되어 있는 게 마음에 들었습니다. 색감도 너무 예쁘게 잘 나와서 진짜 꽃 같아요. 이제 곧 크리스마스도 다가오는데 그에 어울리는 색감이라서 손이 많이 갈 것 같아요. 완전 강추합니다.
masking tape도 하나 구매했어요. 전에 봤을 때는 그냥 뭔가 평범한 것 같아서 지나쳤는데 역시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니까 크리스마스에 어울리는 색감이 눈에 띄더라고요. 다시 보니까 예뻐 보이기도 해서 냉큼 집어왔습니다. 십이월 한 달은 크리스마스 다꾸만 하려고 하는데 얼른 사용해주고 싶네요. 다음은 인덱스입니다. 저는 첫 번째가 제일 마음에 들어서 구매했어요. 영롱한 느낌? 투머치 다꾸할 때 사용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양면 테이프는 왜 들어있는 거지? 짠! 다음은 펜을 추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직접 사용해봤는데 사실 필기감은 조금 생소하다고 해야 되나? 단단하고 얇은 사인펜을 사용하는 느낌이었어요. 저처럼 잉크펜만 사용하셨던 분들은 익숙하지 않을 수 있는데요. 겉 표지에 적혀진 대로 글씨가 예쁘게 써지는 펜은 맞습니다. 그리고 검정색 하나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파란색이랑 빨간색 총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천 원이잖아요. 가성비도 아주 좋아요. 추천합니다. 다음은 미니카드랑 스티커예요. 이거는 신상은 아니고 다꾸할 때 사용해보고 싶어서 가져와 봤어요. 다꾸할 때 아이템을 한정적으로 쓰는 것보다 여러 가지를 사용해보면서 꾸미면 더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저번에 편지지를 이용해서 다꾸한 적이 있었는데 이거 보니까 여기 안에 비밀 일기를 써서 넣고 붙여줘도 괜찮겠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미니 트리도 하나 사왔어요. 트리는 크리스마스 책상 꾸미기 할 때 사용해 줄 거예요. 손보다 조금 큰 사이즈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른 색상도 있었는데 저는 은색으로 골랐어요. 자, 이렇게 다이소 하울은 끝났고요. 바로 다꾸를 해볼까요? 며칠 동안 잠을 제대로 못 잤더니 붕 떠있는 느낌이 계속 들어요. 현실 감각이 없다고 해야 되나? 방금 있었던 일도 어제 있었던 일처럼 느껴지고 계속 몸이 좀 무거워요. 제가 오늘 좀 헛소리를 해도 이해해주세요. 저는 배고픈 거는 참을 수 있는데 잠 못 자는 거는 잘 못 참겠어요. 그래도 오늘 네일샵에 다녀왔습니다. 집에서 푹 쉬어야 되지만 예약 취소를 두 번이나 할 수는 없었거든요. 제 손톱이 검정색 반짝이로 변했죠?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는 색이기도 하고 우주 느낌이 들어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네일샵 근처에 큰 다이소가 있거든요. 혹시나 해서 다녀왔는데 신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냉큼 하나씩 집어왔어요. 다녀오자마자 또 촬영하면서 일하는 중인데 컨디션이 좀 괜찮아졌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우리 동네는 진짜 신상이 안 들어와요. 친구 만나러 다른 동네 갈 때나 오늘처럼 외출할 때 큰 다이소가 있으면 꼭 들려야 할 만큼 하나도 들어오지 않더라고요. 여러분 동네는 신상이 잘 들어오는 편인가요? 다이소에서 떡메모지 예쁜 거를 발견 못해가지고 이렇게 포스트잇을 사용해서 붙여볼게요.
그리고 오늘 구매한 알록달록 책 마테도 붙여줍니다. 이것도 많은 분들이 어디 거냐고 물어봐 주셨는데 다이소 제품이에요. 개인적으로 떼어 쓰는 마테 중에서 이게 제일 마음에 듭니다. 라벨지 같은 마테도 사용해 줄게요. 글을 써주는 것보다 화살표 스티커를 붙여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힙독 조각 스티커도 붙여볼게요. 하얀색보다는 좀 더 눈에 띄는 색으로 붙여볼게요. 하얀 테두리가 최대한 안 보이도록 잘라주고 붙여야 더 깔끔해 보일 것 같아요. 잘라볼게요. 그리고 다행히 아직 가을이 안 지났어요. 이 다람쥐 스티커도 붙여볼게요. 비 오고 나서 좀 쌀쌀해지기는 했는데 며칠 지나니까 또 시원해졌더라고요. 해는 쨍쨍하고 바람은 살짝 차갑고 센치해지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길 가다 보면 단풍잎이 빨갛게 물든 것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아, 가을이 조금만 천천히 갔으면 좋겠어요. 예쁜 디즈니 공주 스티커도 붙여볼게요. 알라딘을 붙여주고 싶은데 색감이 안 맞는 것 같아서 밝은 색으로 붙이려고요. 독사과 먹는 백설공주는 오려서 위쪽에 붙여볼까 합니다. 색이 이어지듯이 붙여주면 깔끔한 투머치가 돼요.
인덱스도 붙여볼게요. 첫 번째 거 붙여주고 싶었는데 안 어울리니까 검정색으로 붙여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일 사용해보고 싶었던 미니카드도 붙여주려고요. 일단 원으로 모서리를 가려주고 편지카드도 붙여줍니다. 밑부분이 뭔가 허전한 것 같아서 얇은 마테를 붙여줄게요. 역시 다이소 하면 마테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이소 알파벳 스티커를 붙여줄게요. I가 없어서 느낌표를 거꾸로 붙여주고 A가 없어서 V를 거꾸로 붙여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다 꾸며주었고요. 이제 글로 여백을 채워줄게요.
자, 이렇게 오늘 영상이 끝났습니다. 다이소 신상도 소개해드리고 다이소 다꾸템으로만 다꾸도 해봤는데요. 재미있게 보셨나요? 신상도 자주 나오고 그림체나 재질이 매번 달라서 아무리 다이소 다꾸를 많이 해봐도 질리는 느낌이 없는 것 같아요. 매번 새롭네요. 그럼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